안녕하세요. 메가비뇨기과 인천점 원장 정태성입니다. 남성에게 치명적이다 라고 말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 왜 그러냐면 대부분의 성병이 치료가 잘 되기 때문에, 뭐 에이즈만 하더라도 예전에는 무서웠는데 요새는 약을 쓰면서 계속 관리를 하면 되는 만성질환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치명적이다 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렵을 수 있지만 좀 강조해 드리고 싶은 거는 인유두종 바이러스, 남성에게 곤지름을 야기할 수 있고 여성에서 자궁경부암을 야기할 수 있는 HPV 감염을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유는 감염 전 예방주사, 가다실이라는 예방주사를 통해 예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남자에게는 음경암을 예방한다기보다 미래의 여자친구, 미래의 배우자를 위해서 젊은 친구들이라면 예방주사를 맞는 것을 꼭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전에 말씀드린 성병의 종류가 많기 때문에 100% 막을 수 있냐라고 물어보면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구강성교를 통해 전파가 될 수도 있고, 사면발이 같은 경우는 콘돔으로 예방이 되지 않는 이제 회음부 쪽, 털 이런 쪽에 있는 성병도 있고, HPV로 인한 곤지름의 경우도 음낭이나 이런 콘돔으로 막을 수 없는 부위에 발생을 하기도 하기 때문에 100% 안전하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심되는 성관계가 있었거나 혹은 내가 좀 파트너 수가 자주 바뀐다 하시는 분들은 주기적인 성병 검진을 권장드립니다. 여러 가지 성병이 있는데 에이즈는 극히 드문 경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성병인 요도염, 질염 등은 완치가 가능합니다. 주사 혹은 약물 치료를 시행하고 확인 검사를 통해서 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염력이 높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모든 성병을 기준으로 뭐가 높다, 뭐가 낮다라고 말하기는 힘든데, 가장 대표적인 성병은 남자에게 요도염, 여자에게 질염이겠죠. 성관계를 통해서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게 사실 건강검진처럼 성병 검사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20대 분들이 들으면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겠는데, 20대 환자의 대부분은 의학적으로 성병의 고위험군으로 봅니다. 반대로 생각을 하면 사람이 살면서 인생 주기에서 가장 성관계를 많이 하는 시기가 20, 30대이기 때문에 성병의 고위험군으로 볼 수 있고, 주기가 정해져 있지 않지만 내가 관계하는 파트너가 자주 바뀐다, 혹은 새로운 파트너를 만나기 전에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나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검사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메가비뇨기과 인천점 원장 정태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